여러분, 저 퇴사합니다. 퇴사하고 미국에 갈 겁니다. 미국에서 여행을 하면서 앞으로 어떻게 살지를 한번 구체적으로 생각해보는 시기를 가지려고 하거든요. 아이들한테 제가 아무래도 정이 많이 들었잖아요. 아주 아주 귀여운 우리 아기들한테 제가 선물을 준비했거든요. 제가 준비한 선물은 바로 네, 몰랑이 문구 세트거든요. 이 문구 세트를 선물해줄 예정입니다. 볼펜, 지우개, 자, 음, 연필 깍지 이런 것들이 다 들어있어요. 아이들한테 제가 손편지를 쓸 건데 그 손편지의 편지지를 제가 찍은 사진 엽서로 할 생각입니다. 아, 그리고 이거 문구 세트 있잖아요. 이게 분홍색이랑 파란색이거든요. 그게 두 개가 랜, 두 개가 이렇게 있는데 요즘 세상에 여자라고 분홍 색깔 주고 남자라고 파란 색깔 주면은 이게 아이들이 안 좋아해요. 왜냐? 남자애들도 분홍색 좋아하는 애들이 의외로 많고요. 여자들도 파란색을 좋아하는 애들이 의외로 정말 많아요. 그래서 이거를 선물을 주기 전에 제가 다 체크를 해놨어요. 누구는 분홍색을 좋아하고 누구는 파란색을 좋아하고 직접 한 명 한 명씩 물어봐서 이미 수요 조사를 다 마친 상태입니다. 문구 세트에다가 아이들한테 줄 편지도 써놨고 이제 여기에다가 제가 만든 스티커, 그다음에 엽서 세트를 이렇게 같이 아이들한테 넣어줄 거거든요. 이 종이봉투에 넣어줄 거예요. 아이들의 그림을 하나씩 그려줄 생각입니다. 아이들한테 줄 선물을 포장해 볼 건데요. 이게 뭐냐면
제가 만든 사진으로 만든 스티커, 이것도 스티커, 그 다음에 일러스트 엽서, 그 다음에 나머지들은 제가 찍었던 사진을 엽서로 뽑은 거예요. 재고가 엄청나게 많이 남았거든요. 그래서 겸사겸사 선물도 줄 겸 네, 같이 챙기려고 합니다. 이것도 스티커.
그 다음 아이들이 좋아하는 문구 세트를 이제 넣어줄 거예요. 아이들 취향에 맞는 색으로 넣어줄 겁니다. 이제 이 편지를 여기에다 이렇게 붙여줄 거예요. 미술 선생님 일하면서 테이프, 풀, 가위는 그때 가장 많이 써본 것 같아요. 아쉬워. 그런 친구들 있잖아요. 제가 가르쳤는데 음, 학원을 그만둬서 이제 못 보는 친구들. 그런 친구들도 그립네요. 잘 지내고 있는지. 짠. 퇴사하러 가는 길입니다.
네? 이거 해주세요.
마요, 마요?
잠깐만요.
여러분, 제가 짐을 싸고 있거든요. 근데 짐이 너무 많아. 너무 무거워서 아까 캐리어 무게 재다가 옆에 끈 끊어졌어요. 캐리어 끈. <laughs> 와, 보여드릴게요. 망했다. 여행 가기 전인데 벌써 집에 가고 싶다. 여기가 집인데 힘들다. 에어트레인 타러 갑니다. 입국 심사 잘하고 왔어요. 짐도 다 붙였고 이제 갑니다. 엄청 떨렸거든요. 근데 생각보다 별거 없네. 진짜 너무 떨려가지고 거의 한 달 동안 악몽 엄청 꿨거든요. 떠나기 한 이틀 전부터 진짜 식음 전폐해가지고 밥 완전 못 먹고 그랬는데 막상 해보니까 괜찮네요. 생각보다 어렵진 않네. 이제 비행기만 타면 될 듯. 입국 심사에서 잘리면 어떡하나 걱정 많이 하잖아요. 근데 음, 그 정도까지는 아닌 듯? 왜냐, 우리는 한국인이잖아요. 우린 이미 의무교육을 다 받았어. 기본기가 어느 정도 있어요. 생각보다 잘 들려. 생각보다 나 말도 잘해. 생각보다.
걱정하지 마세요. 봤습니다. 얘들아, 모를 때 물어보자. 몰라가지고 방금 모르는 사람한테 물어봤는데 친절하게 알려주시네요. 환승 준비 다 마치고 이제 나왔습니다. 긴장이 딱 풀리네요. 겨우 이것 때문에 내가 얼마나 고생했는데. 나 오늘 너무 고생 많았다. 힘들다 진짜. 아침 아홉 시 비행기 타려고 새벽 다섯 시에 나와서 인천공항 갔다가 인천공항에서 열네 시간 동안 비행기 타고 뉴욕 왔다가 이제는 볼티모어로 가야 되거든요. 한 시간 몇 분이지? 아무튼 근데 좀 가까워요. 좀 쉬다가 볼티모어 가는 비행기 타고 바로 들어가 볼게요. 그래도 잘 왔네. 와, 심하게 깨졌네.
여기서 여기 여기서 찍어, 여기서 이쪽 사이드.
여기 와서 너무 잘 잤어요. 시차 적응하기 되게 어렵다고 생각했는데 음, 괜찮던데? 그동안 뭐 필요한 거 있잖아요. 뭐 예를 들어서 혹시 모르지만 국제 운전면허증이라던가 그것도 발급받고, 백신 접종 증명서, 격리 끝난 거 그 증명서, 격리 해제 통지서, 혹시 모르니까 여권 사본 같은 것도 다 만들어 놓고. 제가 여행할 때 체크카드를 발급받았거든요. 쓰려고. 트래블 월렛이라는 이 카드가 있는데요. 여행할 때 많이 쓰는 체크카드라고 하더라고요. 이게 어플로 바로 돈을 넣을 수 있어가지고 편해서 제가 발급받아 놓은 게 있어서 이 카드도 얘기했죠. 근데 제가 입국 심사할 때 진짜 손에서 막 땀이 줄줄 나고 막 손 떨리고 어, 나 말 잘못해서 끌려가면 어떡, 비행기 놓치면 어떡하지? 이 생각 진짜 많이 했는데 그렇진 않았어요. 제가 긴장 많이 했다고 했잖아요. 입국 심사원이 넥스트 이렇게 해서 제가 딱 들어가잖아요. 근데 들어갔는데 그 사람의 눈을 딱 봤어요. 근데 긴장이 확 풀리는 거야. 왜냐? 눈을 딱 봤는데 눈이 너무 예뻐. 딱 봤는데 너무 잘생겼어. 그때부터 긴장이 안 되고 말이 술술 나오는 거예요. 진중하게 대화를 할 수 있었다. 그래서 좋았다. 생각보다 입국 심사했던 사람이 핫해서 말이 잘 나왔다.
그래서 긴장 안 하고 그냥 쭉 갔던 것 같아요. 아, 그 짐 빌릴 때 카트 있잖아요. 한국은 카트가 무료인데 미국은 육 달러를 받거든요. 그래가지고 현금으로 육 달러 줘서 카트 하나 빌린 다음에 환승해서 잘 갔죠. 비행기 안에서 펑펑 울었어요. 어, 막 너무 걱정되는 거예요. 환승하다 길 잃을까 봐. 그게 너무 무서워서 눈물 흘리고 아침에 밥 먹을 때도 베이글에 크림치즈 먹었는데 먹으면서도 막 눈물이 줄줄 나는 거야. 빵 먹으면서 울고 그 눈물 젖은 빵 먹다가 왔는데 생각보다 별거 아니다. 할만하다. 넌 한국인이다. 넌 영어를 이미 잘 알고 있다. 이 머릿속에 있는 영어를 깨울 수 있다. 걱정 마라. 너는 초등학교에서 영어 공부했으면 올 수 있다. 제 생각은 그렇습니다. 음, 음, 생각보다 무섭지 않았어요. 제가 너무 겁먹어서 더 무서워했던 거였겠지만은 생각보다 별거 아니다. 그래서 잘 왔습니다. 응원해주신 분들 감사합니다. 일단 그러면 영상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걱정 마. 할 수 있어. 바이.